군대 가기 전에 학원에 가면 후회한다. <laughs>
네, 왜냐면은 이게
지비 만두.
군대에서 <laughs> 있다 보니까
아, 군대에서 머리가 굳었어요? 머리가 굳었어?
아, 초기화 됐어요, 그냥.
아, 초기화 됐어요. 아, 이해합니다. 근데 마침 제가 요즘에 이메일로 최근에 이메일로 어떤 고민 상담 이메일을 하나 받았는데 이따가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 해결을 하겠지만 그 군대에 가기 전에 모델링 학원을 등록을 할까 말까 하시는 분이 질문 고민 상담을 하셨더라고요.
아, 네.
지금 그 추천을 드리나요?
어,
그 ETC님은?
그거 아마 후회할걸요?
아, 군대 가기 전에 학원에 가면 후회한다. <laughs>
네, 왜냐면은 이게 그분 이제 3D 쪽이죠. 이제
3D 모델로
예, 아마 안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군대에서는 이제 사회가 격리되어 있잖아요.
격리되죠.
그 격리 때 이제 국방에 이제 예, 임무를 다 하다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보안 같은 게 있잖아요.
의무를 하다 보면
그
보안이라서 공부를 전혀 못, 책도 못 보죠.
아, 책이라기보다 이제 저희가 하는 게 이제 컴퓨터를 활용해서 이제 소프트웨어로 이제 활용을 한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국방 이제 군에서는 이걸 허용을 못 하거든요.
그렇죠. 안 되네.
네, 그래서 이거는 공부가 안 돼요. 이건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자면.
그러면은 차라리 전역을 하고 그 전역하고 나서 학원에 가는 게 낫다.
네, 맞죠. 제 개인적으로는 군대 있는 동안은 일단 뭐 요새 책 같은 거 있잖아요. 책 딱, 예, 예,
그렇죠. 그 책 같은 거 있죠. 공부할 책, ZBrush, 뭐 모델링, 뭐 Substance Painter 이런 거.
맞아, 맞아요. 거기다가 이제 요새 휴대폰도 되니까 유튜브로, 네, 그런 걸로 좀 기본적인 이제 소프트웨어를 이거 보면서 좀 외우다가 군 전역하면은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하지 않는, 하는 게 이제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오, 유튜브 보면서. 그치. 2년 동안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죠. 이 섀도우 복싱.
맞아요, 맞아, 맞아.
그렇게 하면서 알겠습니다. 제가 이따가 나중에 이메일로 답장을 할 때 의견을 반영해 드릴게요. ETC님 의견을. <laughs> ETC님이 학원 가지 말래요.
아,
<laughs> 이렇게. 저는 모르겠지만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적당히 둘러대도록 해볼게요.
지비 만두.
제 이메일로 고민 상담 같은 얘기를 좀 들었어요. 그래서 아까 잠깐 했지만 그 고민 상담에 대한 해답을 한 5분? 짧게 해서 좀 답변을 해드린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도 내용이 있으면은 얘기해 주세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10분 만들어 하도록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의 섭페하는 법이라든지 그 다른 모델러들의 상담을 하시는 걸 유튜브로 보면서요. 3D 배경 모델을 꿈꾸는 20살 청년입니다. 20살이에요. 메일을 안 보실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디자인 쪽으로 입시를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대학 입시에 떨어졌어요. 그리고 반년 동안 모델러의 꿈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3D 모델러라는 직업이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학원을 다니면서 포트폴리오 만들고 그것을 바탕으로 취업 시장에 뛰어든다고 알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요. 적어도 2년 동안은 꾸준히 하는데 내년에 군대에 입대할 계획을 갖고 있지만 지금 또 5개월 동안 학원에 다니는 게 의미가 없을까요? 정말 졸업을 하고 대학을 안 들어가니까요. 취업이라는 큰 벽이 항상 숨통을 조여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까 ETC님이랑도 같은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거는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군대 가면은 리셋이 된다. 지금 해봐야 의미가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아는 좋은 선례가 있거든요. 제 좋은 선례가 있는데 맞아요. 그분입니다. 같은 분입니다. 좋은 선례 중에 항상 말씀드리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 스마일 게이트에 좋은 FPS 프로젝트에 취업을 하셨는데 그분은 일단 군대를 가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내가 군대를 가니까 어떤 논다거나 그런 쪽으로 가시는 게 아니고 일단 내가 FPS를 좋아하니까 총기를 만들자. 총기류를 만들자 그런 생각을 해서 군대 가기 전에 매일매일 어떤 hard surface 공부를 하고 총기 에셋을 만들어서 텍스처까지 계속 그렇게 공부를 하셔서 몇 가지, 두 개 정도 만드셨나? 한 개 만드셨나? 그렇게 만들고 군대 가십니다. 근데 휴가에 나올 때마다 그 카톡방에서 휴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서 그 휴가 내내 집에서 모델링을 해요. 모델링. 진짜 대단하셨습니다. 진짜. 휴가 때마다 집에서 모델링을 하는데 휴가 나와서 포포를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하나씩. 근데 2년이면은 나올 때마다 포포를 한 3, 4개? 3, 4개 많으면 5개를 포포를 만들었는데 총기 하나 만드는데 이게 익숙해지면은 일주일에 하나도 만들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모델링 파츠를 돌려 쓸 수 있는 파츠가 굉장히 많아요. 총기가. 뭐 스코프도 그렇고 탄창도 그렇고 아니면 smart material도 계속 돌려 쓸 수 있습니다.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래서 아무래도 에셋 같은 게 많이 겹치고 총기인데 좀 디자인 좀 변형해서 그렇게 만들다 보면은, 근데 그분이 전역을 했어요. 전역을 해서 바로 또 총기를 한 개인가 두 개를 만들고 나서 스마일 게이트에 취업을 했습니다. 이게 그분이 전역을 하자마자 취업을 했어요. 정말 그냥 나오자마자 포폴 정리해서 면접 보고 스마일 게이트에 가신 분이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이분처럼 내가 모델링 취업을 하기 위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이거는 한번 갔던 길을 또 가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좀 두려울 뿐이지, 한번 감을 잡으면은 금방 가거든요. 근데 좀 어려운 일이에요. 이게 쉽지 않은 일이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요. 정말 끈질긴 뭐 각오, 그리고 엄청난 노력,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기 컨트롤도 마인드 컨트롤 잘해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군대에 간다면은 내가 총기 만드는 게 관심이 있어. 그러면은 총기를 빠르게 몇 번씩 만들어서 전역할 때쯤 되면은 총기 한 10종 만들겠죠? 10종? 10종 총기 같은 거 있으면은 FPS 면접 가셨을 때 할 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학원에 다니는 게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5개월 동안 모델링 툴 배우죠. 그리고 뭐 ZBrush 좀 배우죠. 그 텍스처까지 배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예 없는 것보다는 학원에서 5개월 동안 배우고 그냥 군대 가신 다음에 그걸 잊어버리지 않게 마인드 컨트롤 하시거나 뭐 책을 보시거나 뭐 그렇게 하셔서 휴가 때마다 놀고 싶겠죠. 휴가 때 뭐 술도 마시고 친구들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계속 포폴을 만드셔서 그러면은 나중에 정말로 전역하자마자 취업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학원 다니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